미국으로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스타 ESTA 비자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. 에스티에이는 전자여행 허가 제도로 미국에 입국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 중 하나입니다. 이 시스템은 여행자의 정보를 사전에 수집하여 안전한 입국을 돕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우선 ESTA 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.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필요한 정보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청 시 여권 정보, 여행 일정 및 개인 연령 등을 기재해야 하며 이 과정은 비교적 간단하고 빠르게 진행됩니다. 신청서를 제출하신 후 수수료를 결제해야 합니다. 결제 방법은 다양한 옵션이 있으니 본인에게 편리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결제를 완료한 후에는 신청서가 제출됐다는 확인 이메일을 받게 되며 이는 중요한 증빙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. 에타 비자는 대부분의 경우 신청 후 몇 분 내에 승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승인되면 이메일로 통지를 받게 되는데 이때 전자 비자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승인이 지연되거나 거부될 경우 이유를 파악하고 대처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. 에타 비자는 최대 이 년간 유효하며 이 기간 내에 여러 번의 미국 방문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방문할 때마다 여행자의 상황이나 조건이 변할 수 있으므로 출발 전 다시 한번 ESTA 비자의 유효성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미국 입국 시에는 ESTA 비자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입국 심사에서 추가적인 자료를 요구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비행기 탑승 전에 ESTA 승인 메일 및 여권을 지참하시고 여행 내내 필요한 서류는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모든 절차를 잘 따라가신다면 안전하고 즐거운 미국 여행이 될 것입니다.